안녕하세요. 안녕. 로니의 형 한이수 플레이예요. 오늘은 자 크랑과 스핑크스 그리폰을 살펴볼 건데요. 이게 그리폰이고요. 이게 스핑크스예요. 이건 네오고요. 이건 크랑. 변신해 볼게요. 먼저 그리폰. 그리폰을 이렇게 마음대로 변신하면 되고요. 스핑크스는 먼저 꼬리를 집어넣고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네오는, 네오는 힘드니까 에버니는 전부 다 전자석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네, 그, 그 알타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냐고요? 사실 그건 내 조카한테 줬어요. 이게 네오고요. 먼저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마지막 크랑을 변신해 볼 건데요. 자, 어이, 죄송해요. 이게 바로 크랑이고요. 이걸 이렇게 변신, 이걸 이렇게 안에 넣어주고요. 여기 꼬리 보이죠? 이걸 이렇게 쑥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안녕. 생일및 메타 음.